신장 케어 간식으로 더 건강하게 강력한 치아 보호 효과를 가진 간식. 아니 웬걸. 냥스틱이라는 고양이 간식이 있어서 리뷰해봤고요. 역시 고양이 친구들을 위한 특별한 간식이라 신기했어요. 일단 포장부터 깔끔하고 이지컷 처리로 쉽게 뜯을 수 있었고요. 주인님 입맛에도 맞는지 바로 달려들더라고요. 참치, 소고기, 닭고기 맛으로 나뉘어 있어 선택의 폭도 넓고요. 재료도 믿을 수 있는 가수분해 간식이라서 안심이네요. 주인님 피부가 더 윤기나 보이는 것 같았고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. 고양이 치아 건강에 좋은 과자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패키지를 열어봤어요. 닭고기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냥이가 좋아할 것 같았고요. 냄새부터 맡아보니 고양이들이 흥미로워할 향이었어요. 크기는 적당했고 식감은 생각보다 딱딱했어요. 냄새 제거와 치석 억제에 도움이 된다니 꾸준히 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성분도 자연 유래라서 안심하고 급여 가능할 것 같아요. 우리 집 냥이는 처음엔 망설이다가 잘 먹더라고요. 입냄새도 줄어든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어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. 고양이를 위한 물 좋은 스틱 간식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상자를 열어보니 10g짜리 스틱이 5개 들어있었어요. 주원료가 오리라 그런지 냄새가 아주 진하고 구수하고요. 챙겨온 스틱을 하나씩 꺼내서 우리 집 냥이들에게 줘봤는데요. 캣츠모리 이름답게 hairball 예방 기능도 있다네요. 전연령이라 어린 고양이부터 나이 든 고양이까지 모두 먹을 수 있고요. 스틱을 뜯자마자 냥이들이 몰려들어 잘 먹더라고요. 특히나 수분감 있는 제형이라 털 뭉침 걱정 없이 급여할 수 있었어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